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번에 확실하게 나오게 된 흑마법의 분노 업데이트 관련 내용이 나와서 안내 영상을 촬영하려고 녹화하고 있고요. 일단 마법사 클체, 요정 클체가 명확하게 나오네요. 같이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TJ 쿠폰도 있는데 차근차근 좀 볼 거고요. 일단 사전 예약, 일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빨리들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보상들이 좀 괜찮아가지고 NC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사전 예약 버튼 있으니까는 꼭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리부트가 진행이 되는데 법사와 요정의 리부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흑마법, Black Hand, 카운터 매직 무시하고 마법 피해를 증폭시키고 랜덤 이동을 시키고 공포 효과를 적용하는 CC기가 하나 나온다라고 하고요. 블랙 쉴드 같은 경우에는 한 명을 지정해서 서로 피해를 분담하면서 감소를 시킨대요. 생존력을 올리는 거고, 다크 스타 같은 경우에는 meteor가 여러 개 떨어지는 것 같은 이미지의 모양인데 범위 공격 스킬 나온다라는 얘기고, 버서커스는 기존에 있는 스킬인데 좀 개선이 되는 모양이에요. 모양도 좀 바뀌는 것 같고 새롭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New라고 돼 있는 게 새로운 스킬들이고요. 그 다음에 Disintegrate Ancient가 개선이 되는데 일정 확률로 마찬가지로 이제 공포 효과를 발동시킨다라는 거고, Summon Guardian 같은 경우에는 신규 소환수가 또 추가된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 다음 요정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스킬 개선은 아니고 물요정이랑 불요정 쪽 개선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학생활 조금 더 열심히 하라는 건지 소프도 일정 확률로 근거리 카운터 스킬 무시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버닝 웨폰은 이제 근거리 명중 옵션을 좀 더 강화하고, Nature's Blessing 스킬을 리뉴얼 한 거고 회복량 상승과 delay를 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워터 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 스킬로 변경이 되고 치유 효과 스킬로 변경이 되는 것 같아요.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극강의 회복이라고 해야 되나? 법사가 힐 주는 것보다 좀 더 좋은 건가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자, 그리고 이번에 TJ 쿠폰이 드디어 나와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페이지를 바로 보여드릴 건데 내용이 나와서 여기 보면은 일반 장비 복구 쿠폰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유 막 땅 막 쪼개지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마법사가 지금 좀 더 강해져가지고 루돌프가 된 건가요? 뿔을 달고 있어요 지금. 마음이 심란한데 여튼 그래서 일반 장비를 복구할 수 있고 런칭 이후부터 1월 22일 오전 10시 이전까지, 그러니까 이 공지가 오전 10시에 정확히 나왔으니까 그거 전까지란 얘기죠. 일반 장비를 복구할 수 있게 해준다. 요렇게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떤 거를 복구할지가 좀 상당히 고민이 되는 부분인데, 수호 가더를 복구할지 팔 악마왕의 도끼를 복구할지 고민이 되네요. 다시 페이지로 돌아와서 클래스 체인지도 나와요. 이번에 이제 리부트 되는 클래스들이 전부 다 클체가 나오고, 이게 좀 충격적인 게 마법사 클체가 드디어 나오네요.
예전에 한번 대마법사 리부트를 할 때는 마법사를 클래스 체인지로 넣지 않았거든요. 근데 언젠간 나오겠지 나오겠지 했는데 그게 이제 이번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법사 계속 하시던 분들 좀 현타 오실 것 같은데 일단은 명예코인으로 신규 스킬 같은 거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사실상은 좀 말이 되거든요. 그리고 법사가 워낙 또 영웅 스킬이나 전설 스킬이 많기 때문에 클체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영웅 스킬이나 전설 스킬 개수, 원래 기존에 이제 4개씩밖에 이동이 안 됐었는데 그 개수를 좀 늘려줘야 기존 클래스들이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요정으로 넘어가실 분들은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정에서 뭐 유학 개념으로 넘어가셨던 분들도 지금 상당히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정으로 못을 박으려고 하시는 분들 사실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떤 식으로 클래스 체인지를 할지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일단 법사로는 사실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법사 같은 경우에는 힘이 들 것 같고, 요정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일단 생각이 없어서 아마 지금 있는 총사 캐릭터, 그러니까 제가 간단하게 인게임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총사 캐릭이 하나 있어요. 원거리 캐릭. 근데 이제 요 녀석 같은 경우에 영웅 스킬이 지금 얘가 4개, 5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녀석의 단점이 뭐냐면은 대핑이 없어요. death sniping이 없어가지고 리로드도 없어가지고 사실 총사에 제대로 된 면모를 좀 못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차라리 원거리 요정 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생활을 하면 뭐 제가 볼 때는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뭐 나름 희귀템 9짜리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이거를 넘길 것 같아요. 영웅 스킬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 있고, 만약에 똑같이 4개만 넘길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총사를 요정으로 클체를 할 것 같고요. 만약에 5개까지 이동이 된다라고 하면은 기사 캐릭을 또다시 유학 개념으로 보낼 것 같습니다. 그때 또 설마 또 불요정을 또 하라는 건가? 법사를 해야 되나? 이거는 좀 고민이 되네요. 그래서 이번에 클래스 체인지 할 수 있는 스킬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저의 클체 계획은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설명인데요. 컨텐츠가 업데이트가 된대요. 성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해서 아이나사드의 축복 시스템이 개선이 된다라고 했는데 새로운 혜택이 찾아온다? 푸시를 더 준다는 건가? 하여간 아인 시스템을 개선한다라고 하는 거는 믿음이 안 가는 게 얘네들 이거 돈줄이건데 사실 어느 정도 개선을 해줄지도 좀 의문이 드네요. 사냥터도 좀 개편을 한다고 합니다. 필드보스하고 기단 감옥을 개편하고, 골렘 연구소라는 신규 맵이 등장을 하네요. 여기도 뭐 던전이겠죠? 신규 사냥터니까. 필드보스도 좀 바뀐다. 더 세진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90에서 93레벨 보상 추가? 야, 아니 아직 87레벨도 겨우겨우 찍어가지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90에서 93레벨 보상이 추가된다고. 이건 이제 핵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것 같고요. 다음 파밍.
파밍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가 명코 상점이 오픈이 된대요. 그래서 일단 이 비주얼을 좀 보면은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수호석? 이거 보이죠? 명예코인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건가? 수호석을. 그 다음에 질서의 연금 시스템. 창고를 벗어나 새로이 태어날 무기를 기대해라. 질서의 연금? 이거는 뭐 설마 각인 장비를 연금템으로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건가? 그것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아이템 등급 시스템. 등급별로 세분화된 무기의 힘을 느껴라. 아이템이 등급이 있다는 거는 그런 거네. 똑같은 무기인데 등급으로 인해서 약간 아이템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영웅 뭐 레벨 1, 영웅 2, 영웅 3 뭐 이런 식으로 영웅템인데도 거의 전설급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의 개선인데요. 문양 정보를 복구하는 기능이 생긴다고 해요. 이건 그런 걸 겁니다. 문양이 최대로 많이 간 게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한번 넣어가지고 이상하게 바뀐 거를 원래대로 만들어주는 기능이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초기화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문양했던 것 중에 가장 높은 등급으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 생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월드 랭킹 이벤트라는 것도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그냥 월드에서 싸워가지고 경험치도 올리고 이건 뭐야? 자세히 보기는 일단 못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서 일단 이제 뭐 이번 흑마법의 분노, 이번 업데이트에서 사실 제일 충격적인 거는 요 부분인 것 같아요. 클래스 체인지가 나온다. 법사가. 그리고 요정은 기다리셨던 분들 사실 되게 많이 계실 텐데 다시 요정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저는 클체 스킬 개수가 몇 개로 나오느냐 이걸로 조금 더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업데이트 내용이 많은데 돈 쓸 일 좀 많이 없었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아까 전에 봤던 내용에 없었지만은 27일 날에는 거의 이제 휘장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사실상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일단 이야기는 없네요. 휘장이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 지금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마 법사분들, 기존의 법사분들은 굉장히 좀 뼈가 아플 것 같은데 일단 요런 정도 내용이고요. 자세한 소식이 조금 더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